소래 어시장 신축 사업 때문에 공원으로 나왔던 상인들이 최근 본래 자리로 되돌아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시장 토지 매입이 올해 안에 성사될지도 불투명하고 공원 내 불법 상태로 가게를 운영하기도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소래포구 어시장 입구입니다. 대형 트럭과 승합차가 어시장 좌판에 세워져 있습니다. 차량에는 공무수행이라는 글자가 또렷합니다. 남동구청이 공공목적으로 사용하는 차량입니다. 불법 영업을 막겠다며 구청이 세워놓은 것인데 팔 개월이 지나면서 이제 시장의 안내판이 돼버렸습니다. 장사에 방해가 되고 있지만 언제 치워질지는 모릅니다. 지난 오월부터 시작한 어시장 토지 매입이 연내에 성사될지도 불투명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매각 승인 절차가 이제 진행 중이니까 이제 올해 안에 승인이 나면 지금 저희가 대부계약을 해지해야 될 상황이고 내년 이후로 간다고 그러면 대부계약을 이제 새로 해야 되는 상황이 그런 거죠.
음.
사업이 장기화되면서 공원으로 나갔던 상인들도 하나둘 본래 있었던 어시장 좌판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손님도 안 들어오고 또 이제 해수나 전기나 이제 다 조금씩 가격도 비싸고.
공원에 텐트를 치고 들어섰기 때문에 겨울이 되면서 추위와 싸워야 하고 발전기와 해수 공급에도 어려움이 많아서 영업이 쉽지 않은 겁니다. 주변 가로등과 음수대가 작동하지 않고 불법 시설로 시민들의 눈총을 받는 것도 부담입니다.
같이 이동을 했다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알아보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어 언제든지 비워달라면 비워줄 수 있는 상황이 됐었을 때 움직여도 되겠구나 하고 다시 복귀를 한 거죠.
상인들 사이에선 일단 소래 어시장을 정상화하고 신축 사업을 보다 체계적으로 진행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나로 돼야 되잖아요. 일단은 하나로 돼서 한 목소리를 내서 이게 재건축을 하든 재개발을 하든 아직까지는 지금은 못 하잖아요. 겨울에 이거 공사 못 하잖아요. 내년에 할지라도.
기존 상인회 이외에 전국 조직과 연대하는 상인들도 나오고 있어서 상인들 사이의 내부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어시장 토지 매각과 관련해 중앙정부 관계자는 공원의 불법 어시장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대체 부지 등 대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